이번 그 신년 주일 예배가 하나님의 인도받는 삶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받는 삶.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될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인도를 받아야 되느냐? 서른 부분에 얘기를 했죠. 우리는 양 같아서 각기 그릇 행하여 제 길로 갔다고 그랬어요. 그릇 행하여 각기를 제 길로 갔어요. 그러니까 그릇 행하는지도 모르고 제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런 게 옳은 길인지 이게 바른 길인지 틀린 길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하울링이 자꾸 나는데 이거, 이거 좀 조금만 줄여봐요. <clears throat> 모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냐? 목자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각기 제 길로 가요. 그래서 잠언서 특별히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다. 내가 보기에는 바른 길 같은데 그게 곧 뭐냐? 사망의 길이에요. 내가 바르다고 가는 그 길인데 그게 바로 사망, 사망이 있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는 올바른 길도 모르고 가니까 그래서 바로 우리의 길을 인도할 누가 필요하다? 목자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목자가 왜 필요합니까? 인도를 받으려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럼 어디로 인도하느냐 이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우리가 그릇 행하지 않도록 그 길로 인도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인도받는 삶은 어떤 삶이냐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지 하나님이 인도하죠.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야지만 나를 인도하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인도받기 위해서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고 나는 거기에 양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인도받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아니하고 저 부처한테 가가지고 나가고 그러면 인도받을 수 있어요? 사람 찾아다니고 하나님의 인도받기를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자꾸 사람 찾아다녀. 그 성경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도울 방백이, 도울 힘이 없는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누굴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목자를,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더, 내가 무기력하고 내 나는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알 때에 목자를 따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나는 선한 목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거부터. 그러면 이것이 되어질 때에 두 번째 일상생활 속에서도 인도받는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인도를 받으면 그게 바로 누림의 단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누리는 겁니다. 그렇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그걸 인도받으니까 내가 누리는 삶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누리는 삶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목자의 음성을 듣고 가는 거예요. 양은 누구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인도를 받으려니까는 목자의 음성이라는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하고서 이렇게 뭐 귀에다 들려주는 게 아니고 말씀을 통해서 가는 거예요. 강단 말씀을 통해 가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분들이 뭐냐? 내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뭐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인도를 받는다고 하는데 더 험악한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생각하기를 이게, 이게 아닌데 이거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인도하는 것은 더 높은 단계로 우리를 끌고 가기 위해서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언약 붙잡고 가는데 보세요. 엉뚱하게 어디로 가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고기가 아니라 어디에요? 노예로 가고 감옥에 들어가고 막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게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그랬다는 거죠. 다윗이 어디, 어디까지 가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갔다 그랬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갔는데 그것도 하나의 인도다 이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누리니까 그게 위험이 되지 않는 거예요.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음침한 골짜기를 가면 나는 불안하고 두렵고 아 이렇게 죽겠구나, 큰일 났구나, 이게 아니라 그걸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지금 그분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신다는 것, 그렇게 해서 나를 올바로 갈 수 있도록 잘 인도하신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런 길로 가면 탁탁 쳐가지고 여기로 가야 된다고 그러고요. 예? 더 낭떠러지나 떨어질 것 같으면 그냥 그 지팡이에는 뭐 어떻게 그 지팡이 이렇게 휘어진 거 있잖아요. 그, 그때는 그런 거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확 갈고리 확 끄집어 당겨가지고서는 바로 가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겠죠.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성숙해져간 믿음과 신앙이 성숙해 가도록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조금만 좀 불편하고 그러면은 교회도 안 나와. 물론 다른 사람들을 생각을 해서 독감이 그러니까 옮길까 봐 그러는 건데 그럴 수도 있는데 편리주의로 가려고 그래요. 자꾸 사람들이 편한 방법대로 가려고 그래요. 조금 귀찮으면 안 나와. 이 정도가 돼버렸어요. 이거 영적, 조금 더 있다가 영적 상태고도 이거 본인의 영적 상태예요. 그게 영적 상태예요. 내 영적 상태. 어떤 사람들은 뭐냐, 하루만 어리게 계속 직장이 늦게 끝나고 힘들고 어려운데 어쩌다 한 번은 그냥 쉬는 날이 있는데 그날이 수요일이라 그러면 나와. 그 먼 데서 나오더라고요. 그게 영적 상태예요. 이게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입니다.
고난의 길도 인도할 수도 있어요. 그 가야죠, 하나님 인도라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 붙잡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하루의 기도, 우리 아침 기도, 낮에 또 평상시 기도, 그 삶의 기도, 그 무시로 기도한다고 그랬잖아요. 밤엔 또 하나님 앞에 또 깊은 기도, 또 묵상하면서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이런 거. 왜 묵상을, 묵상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많이 들었잖아요. 삼 단체는 지금 전부 다 삼 단체고 뭐고 전부 다 명상운동 한다고. 그 불교도 명상운동 하잖아요, 전부 다. 그런데 그들을 이길 수 있는 비밀이 뭐냐면, 그 다시 다른 게 아니에요. 묵상이에요, 묵상. 그 묵상 제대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받는 삶, 말씀 놓치지 않고 늘 기도 속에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나의 상태를 바꿔라 그랬어요. 나의 상태를 바꿔라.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가고 말씀을 내가 적용하는 삶이 되어져야지만이 바뀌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게 중요한, 예배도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마지막 때가 되면 모의를 패한다고 그랬거든요. 점점 귀찮아. 그러니까는 모이는 것도 자꾸 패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 분위기 보니까 나만 그런 게 다른 사람 그래. 그렇게 가기가 쉬워. 다른 사람들 다 열심히 한다고 그러면 아, 내가 좀 도태되는 것 같고 신앙이 완전히 무너진 것 같고 그러니까 아, 거기 무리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다 그렇더라. 다 그렇고 다 무너지고 있어. 그게 내가 무너지기 더 쉬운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럴수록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모이기 힘쓰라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영 상태 중에서 세 가지 상태를 영적 상태, 삶의 상태, 미래 상태 얘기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영적인 상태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보다도 내가 정말 응답, 응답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응답 안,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영적 상태예요. 영적 상태가 되어지면 응답 안 받아도 돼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거 못 가게 하잖아요. 은사 받은 사람들이에요. 예언의 은사 받은 사람들이 당신 예루살렘 가면 이렇게 손 묶을 거다. 묶여가지고 잡혀갈 거니까 잡혀갈 거다. 이거 예언했더니 모두 다 울면서 뭐냐 가지 말라고 말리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어땠습니까? 어떻게 했어요? 아니다. 내가 이거 묶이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목숨이 위험에 온다 할지라도 가야 된다는 거죠. 왜? 복음 때문에. 그게 응답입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렇게 말해 주셨는데 그렇게 말하는 그렇게 알게 했다는 것은 가지 말라고 한 걸 알게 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 영적 상태예요. 바울이 영적 상태가 그렇게 되니까 죽어도 좋겠다는 거예요. 가겠다는 거죠.
이게 영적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꾸 뭘까 우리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기준이 돼서 그래요. 내 생각 기준이 돼서 그래요. 그리고 말씀도 내 기준이 돼가지고 말씀도 마냥 내가 판단하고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고 그냥 버릴 거 버리고 내 기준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영적 상태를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묵상입니다. 묵상. 묵상. 보세요. 그래서 시편 일 편에 시편의 가장 첫 번째 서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일 편이에요. 결론은 뭐냐? 시편 오십 장이거든요. 찬양하고 묵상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주야로 묵상하도다 그랬어요. 여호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도다. 그러니까 상관없어요. 그 잘 보세요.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잘 보세요. 악인의 길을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리에 서고, 그게 편할 수 있어요. 그게 내가 사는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도 그게 아니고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니까는 그 길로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니까요. 그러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씨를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막, 그 하나님의 인도가 그렇게 된 거예요. 열매를 맺는 인생으로 인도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묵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영, 나의 영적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요. 응답하고 상관없어요. 내 삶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 보세요. 정시기도는 뭡니까? 다니엘이 그 뭐냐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은 사자굴에 집어던지 사형 선고를 내린 거예요. 사자굴에 집어던지겠다는 법적인 그런 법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국가에서. 그랬는데 다니엘이 어떻게 했으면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그건 하던 대로. 그게 다니엘의 영적 상태예요. 다니엘이 응답받으려고 그렇게 기도한 겁니까? 아니, 그렇게 기도하면 오히려 잡혀가지고 사자굴에 집어 죽는데? 그러면 창문 열어놓고 나 살려달라고 기도했겠어요? 상관없어요. 이게 다니엘의 영적 상태다 이거예요. 맞습니까? 그게 다니엘의 영적 상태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마찬가지예요.
느부갓네살 신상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하라고 그러는데 절하지 않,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풀무불에 집어도 죽는데요? 아니, 괜찮다는 거예요. 죽어도 좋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겠지만 안 살려줘도 좋다. 그리 아니할지라도. 이게 영적 상태예요. 우리는 나의 영적 상태를 한번 점검하고 나의 영적 상태를 여러분들이 바꿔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응답받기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서 그 마가의 집에서 모여서 초대교회 성도 기도하잖아요. 그거, 그게 뭡니까? 무슨 기도했습니까? 이, 이 사람들이 기도한 거는 그들이 영적 상태예요. 그, 그때 당시에 모이고 그러면 다 죽이는데요. 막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막 그래도 잘못하면 몇 번 한번 죽이, 죽, 죽이기도 해요. 법을 어겼으니까. 그 상관없이 모였어요. 이렇게 핍박 중에서도 이 사람도 모여가 기도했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지금 누가 핍박합니까? 그게 영적 상태가 되니까 그런 거예요. 영적 상태를 바꿔야 돼요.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그 저 중직자 수련회를 놓고 진짜 기도하고 있는데 뭐 가까우니까 뭐 늦게 하더라도 올 수 있어요. 와서 와, 와가지고 그때 제가 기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번에 우리 교회 분위기도 바꾸고 영적 상태도 바꾸고 다 바꿔야 돼요. 그렇죠? 초대교회 여기 이게 집, 집중 기도했거든요. 오로지 기도 힘썼다고 그랬어요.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무시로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라. 이거 이십사 기도잖아요. 이러한 기도하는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시대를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 상태가 바뀌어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대를 살리는 그 주역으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영, 나의 영적 상태에 따라 가지고 모든 것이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응답이에요. 내 영적 상태를 따라 바뀌어지는 게 정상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뭐냐면 영적 상태가 바뀌어질 때에 삶의 상태도 바뀌어지는 겁니다. 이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영적인 상태가 바뀌어지면 삶의 상태가 바뀌어진다니까요. 그러면 뭐가 되느냐? 삶 속에서 뭐가 소중히 영한지를 알아요. 하나님이 소중하고 말씀이 소중하고 기도가 소중하고 그럼 뭐가 돼? 예배도 소중하고 이런 이게, 이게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전도 중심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영적 상태가 바뀌어지니까요. 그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되느냐? 삶에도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조급하지 않아요. 제가 굉장히 조급한 사람인데 <laughs> 그게 제 영적 상태, 영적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조금 이제 제가 바뀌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기다려주고 그렇습니다. 바, 바꾸는 거예요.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제 내가 영적 상태 바뀌, 바뀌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뭐냐? 삶에도 이유가 있어야 돼요. 어쩌면은요, 삶의 상태 가장 첫 번째가 바로 여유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우리는 뭐냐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잖아요. 빨리빨리. <laughs> 필리핀 가니까 뭐 빨리빨리라고 써있는데 어디 가니까 빨리빨리. 한국 사람. 그러니까 언제든지 우리는 여유라는 것은 한 발짝 앞서가는 것도 여유예요. 뭐 저 어디 가는데 그냥 직장에 출근하는데도 그냥 아홉 시까지 출근이면 그냥 땡 맞춰가지고 가고, 어디에서 누가 그러더라고. 어떻게 더 저기 유튜브에 올라온 거 보니까는 그러니까 무슨 부장인지 뭐 과장인지 새로 신, 신입 그 저기 사원이 맨날 그냥 땡디면 돌아온다고 뭐라고 하고 있는데 그날따라 딱 들어오더라고. <laughs> 땡디가 들어오니까 아이 자네는 좀 일, 나도 이렇게 일찍 왔는데 자네는 좀 일찍 오면 안 되나? 그때 사표 내겠다 그러더라고. 그러면 뭐는 그러면 조금 일찍 와서 그래도 그 일찍 와서 좀 준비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니냐고 그러더니, 그러면 준비하는 그거 거기에 맞게 페이도 더 주냐고. <laughs> 그걸 왜 주나 그랬더니, 아니 그거 안 줄 건데 왜 아홉 시, 아홉 시에 내가 정상적으로 와가지고 출근해가지고 어, 그 근무하는데 왜 그러냐고. <laughs> 그 여유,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여유가 없는 거예요. 지금. 한 발짝 빨리 가는 것도 여유예요. 그렇죠? 다른 사람도 조금 앞서가는 건 이게 여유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일찍도 일어나는 거고 그런 거 아닙니까? 요즘 아이들 보면은 가끔가다 이런 게 나오잖아요. 막 그냥 뭐 삼 년, 중학교 삼 년 동안 그냥 얻어맞고 다니고. 근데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해. 얘기하면은 뭐 죽인다고 그러고 막 그러고 그러니까 부러 무서워. 그걸 삼 년 동안 참고 다니는 게 무슨 문제 오겠어요? 영적 문제 오겠죠. 근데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자기 생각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운 것도 살겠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요, 그 맨날 때리는 놈은 더 영적 문제 심각한 놈이거든요. 더 불안하고 더 어려운 거예요. 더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러면은 우리가 여유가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 말할 수가 있어요. 난 여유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뭔 얘기 못하는 거예요. 큰일 난다고 생각하니까. 더 큰 문제가 온다고 생각하니까. 그것도 여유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요. 여유가 있으면 얘기, 얘기하죠. 우리는 뭐냐? 시간 관리도 중요합니다. 그 혼자 있을 때 어떻게 시간을 보낼 것이냐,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것도 우리가 아끼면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조금 더 어? 다른 사람보다 좀 앞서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것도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는 뭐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그래서 또 잠들고 또 새로운 하루 또 준비하고 그러고서는 이제는 이게 여유죠. 이게 미리 준비해 놓는 거죠, 자기 전에. 그래서 여유가 있고 나의 시간 관리가 제대로 되어진 사람들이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내가 여유가 없고 시, 시간 관리를 못하는데 어떻게 전도사의 삶을 살겠습니까? 그래야 전도자, 전도자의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 시간을 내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그, 그 누가 그러더라고요. 항상 있어 뭐냐, 직장에 가는데 주변에 가서 사 먹을 수도 있는데 돈이 없어 그런 게 아니라 도시락을 싸온대요. 왜 도시락을 싸오느냐? 점심시간을 아끼려고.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가서 식당에 가서 주문하고 기다리고 그러면은 한 시간 다 쓰는 건데 점심시간이 그 한, 한 시간이 아껴가지고 그 밥 먹는 거는 그 싸온 거 뭐 풀놓고 금방 먹으면 되잖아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한 오 분이나 십 분이면 다 먹잖아요. 그러면 오십 분은 여유가 있잖아요. 그리고 시장 돌아다닌대. 돌아다니면서 전도한대. 아, 들은 얘기인데 그게 뭐예요? 자기 시간 관리 잘하는 거예요. 그게 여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쓰는 거예요. 전도자의 삶 사는 거죠. 그거 안 되면 전도자의 삶 살겠어요? 못 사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질 때 삶의 상태는 바로 그건 뭐냐면 미래입니다. 미래를 바꾸는 겁니다. 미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미래는 안 왔는데 미래의 상태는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공부합니까? 이거 미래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미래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하는 겁니다. 전문성을 가지고, 전문성을 찾아가지고 이제는 뭐냐? 제대로 하는 겁니다. 이게 제대로 하면은 전문화가 되어서 이게 유일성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뭐냐? 경제와 헌금입니다. 경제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미래가 나오는 거예요. 돈에 맨날 쫓기는 사람은 맨날 돈에, 돈에 쫓기면 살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을 백만 원을 벌어도 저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천만 원을 벌어도 맨날 쪼들려가지고 빌리러 타는 사람이 있어요. 자, 헌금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나의 경제관입니다. 경제관이 없으면은 헌금 못해요. 어떤 분이 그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누굽니까? 김강일 장로 뭐 집에 갔더니 그 양반은 뭐, 하, 뭐 개척교회 돕는 헌금 쫙 있고, 그리고 뭐냐, 건축 헌금 거를 다 모아놓는 거를 장부를 만들어 놨더래요. 건축 헌금 장부를. 그래서 장로님, 이거 건축도 안 하는데 이런 거를 하느냐, 언젠가는 할 거 아니냐고. 그 준, 준비한대죠. 저도 그때 배웠어요. 언젠가는 늘 그래서 저도 준, 준비하는 거 언젠가 필요하면은 제가 중간중간에 많이 했거든요. 뭐 한다 그러면 하고. 다른 분들은 못해도 저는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내가 준-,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이게 미래입니다. 이것도 미래 상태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 뭐에, 뭐하고 관련, 미래는 뭐와 관련이 있습니까? 시대, 미래 시대는 뭐와 관련되어 있습니까? 성경에 뭐하고 관련됐다고 그랬어요? 전도와 관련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지막 종말 시대의 그 시간표가 뭐에, 뭐와 관련되어 있습니까? 모든 민족의 복음의 증거된 이에 그제야 끝이리라. 이게 전도와 관련된 겁니다. 그렇죠? 모든 민족의 복음의 증거된 이후에 그제야 끝이리라. 그러면 전도도 뭘 준비하는 거예요? 미래 준비하는 거예요. 이게 미래 상태예요. 자, 오늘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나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상태를 삶의 상태, 그 다음에 미래의 상태, 이거를 우리가 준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 내리겠습니다. 미래 그러면 후대들이 생각이 나는데 참 내 자녀는 마음대로 안 돼요.
안 될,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잘 안 돼요. 그러면 미래를 내가 포기할 겁니까? 내 자녀는 내 마음대로 못한다 할지라도 다른 후대들은 세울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내 가족은 전도가 제일 힘들 수도 있어요. 네, 나의 삶의 상태를 다 보여지니까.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 전도하는 것은 가족보다 쉬울 수도 있어요. 시간표는 어디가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 자녀들이라든지 우리 가족이 제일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나의 영적 상태가 가장 중요해요. 그걸 통해서 나의 삶이 바뀌어지고 그걸 통해서 또 뭐냐면 미래도 결정, 결정되고 바꿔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의 모든 내 삶의 상태에 의해서 이익, 이익과 손해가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삶의 상태 중요한 거죠. 성공과 실패가 어디에서 따라있느냐? 나의 삶의 상태에서 따라오는 거예요. 성공과 실패라는 것은 아직 안 왔잖아요. 그게 바로 미래입니다. 미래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나의 영적 상태가 내가 스스로 잘 진단해야 돼요. 그건 누가 누가 진단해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내 영적 상태가 엉망인데도 다른 사람들에게 전혀 표시가 안 나고 아무 표시가 안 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영적 상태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시 안 나게 삶과 미래에 영향이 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크게. 그래서 뭔가 하려고 하기보다는 상태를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렇죠? 이 상태가 바뀌어지지 않았는데 뭘 하겠습니까? 바뀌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전도하기 전에 나의 영적 상태가 바뀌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삶의 상태라든지 모든 미래 상태, 이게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응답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받을 수 있는 상태를 바꾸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제 바꾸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 참 이거 이거 제가 지금 이거 이게 그 매일 성경 큐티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데 여기 묵상이라고 바꾸려고 그래요. 다음 주부터. 그 이걸 이걸 이게 만들어지니까 내가 뭐 글씨도 쬐끄맣고 보이지도 않고 <laughs> 그래서 이걸 뭐라 쓰느냐고 그랬.
그래서 이거 안 쓰고 요절만 써놓으려고 그래요. 요절만 써놓고 하고. 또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새벽 예배 맨날 하는 거 그거 좀 그거 차라리 올리는 게 않겠, 안 낫겠냐고. 나는 그게 더 좋은데 그런데. <laughs> 근데 이거는 왜 하느냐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그러한 그 묵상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물론 물론 새벽 메시지 그거 주보에다 올려주거든요. 아, 주보가 아니라 그 단톡방에다 올려주는데 그날 그날 올려주는데 그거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미리 이거 많이 한다는 것이 이게 굉장히 부담이 가요, 사실은. 제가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때 또 이렇게 하고 하고 나면 또 그 또 메시지 할 때는 또 다른 게 생각이 날 때도 있어. 그래서 그래서 좀 그렇긴 해요. 근데 하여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너무 어렵다고 그래가지고 질문을 좀 몇 개씩 쑥 써놓을 거예요. 성경 말씀에서 질문해서 답하는 건 더 쉬우니까 그렇게도 좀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성, 사회 정적 상태 바꾸는 길 갖고 바꾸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고 이번에 그 전교인 수련회 때 그걸 좀 하려고 그래요. 그것도 좀 하고, 그리고 어 좀 제가 좀 지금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태를 바꾸고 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러한 최고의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쓰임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중요한 응답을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상태를 바꿔주시고 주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전도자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